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머리 연출을 해볼 건데요. 같이 해봐요. 첫 번째로 머리를 이제 가지런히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머리를 이제 빗으로 빗어줄 거예요. 그러니까 탱글 지지 않게 머리를 잘 가지런히 빗어주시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이 고무줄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. 먼저 섹션을 나눠 주실 건데 여기 귀 위로 해서 머리를 이렇게 묶어주세요. 묶어주신 다음에 가볍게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머리가 남아있으면 거기에 이제 이렇게 반을 나눠서 한쪽 머리는 이쪽으로, 한쪽 머리는 이렇게 나오게 해주세요. 제가 사용하는 고데기는 이 고데기를 사용할 건데 머리를 한꺼번에 하게 되면 컬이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머리를 손가락 이용해서 반을 나눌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섹션에 고데기를 연 다음에 먼저 한 바퀴를 감아주세요. 그 다음에 천천히 두 바퀴, 그 다음에 머리 끝까지 해서 마지막에 세 바퀴를 한 다음에 너무 오래 계시지 마시고요. 한 5초 정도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해서 아래로 이렇게 해주시면 컬이 나왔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머리 고데기를 연 다음에 머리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한 바퀴를 감아주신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내추럴한 컬을 만들려고 이렇게 가볍게 했거든요. 그 다음에 반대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을 나눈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할게요. 먼저 한 바퀴를 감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와서 다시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. 너무 끝 머리가 여기 라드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거든요. 여기 머리가 너무 건조해져서 끝은 너무 정확히 안 넣으셔도 돼요. 셋, 넷, 다섯. 뒤로 천천히 내려주시고요. 네.
감은 다음에 한 바퀴를 돌려주시고 그리고 내려와서 다시 한 바퀴 1, 2, 3, 4, 5. 천천히. 그 다음에 두 번째 섹션을 갈 건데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관자놀이 해서 이 머리를 잡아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한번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섹션을 나눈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반이 고데기가 들어간 머리고요. 요거는 들어가지 않았어요. 여기도 이제 반을 나눈 다음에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. 그 다음에 내려온 다음에 다시 또 머리가 길어서 내려온 다음에 다시 1, 2, 3, 4, 5. 그러니까 만약에 타이트한 컬을 원하면은 이제 섹션을 좀 작게 나눠주는 게 좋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기 때문에 섹션을 좀 크게 잡았어요. 그러면 한 바퀴 돌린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감아주시고 다시 1, 2, 3, 4, 5. 그러니까 또 감는 방향에 따라서 또 컬이 다르게 연출되거든요. 저는 지금 바깥 방향으로 다 말았거든요. 그러니까 얼굴에서 바깥 방향, 이쪽도 바깥 방향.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보시면은 여기 컬이 안 들어간 머리가 있잖아요. 여기하고 여기가 또 있네. 이렇게 해서 섹션을 나눠주시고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내려오시고요. 나머지도 머리를 감아주신 다음에 바퀴를 감아주세요. 두 바퀴.
이렇게 컬이 나왔고, 이제 마지막 제 위에 섹션인데 볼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머리 가르마 여기 파트를 이쪽으로 하는데, 만약에 볼륨을 원하시면 이 머리를 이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컬을 말아주시면 되는데, 저는 오늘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을 하려고 그냥 이 머리대로 하겠습니다. 또 머리 끝을 지금 여기가 컬이 안 들어간 머리를 한꺼번에 올려준 다음에 여기서 섹션을 저는 지금 3개를 나눌게요. 3개를 나눈 다음에 1, 2, 네, 이렇게 컬은 마무리됐고요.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머리를 펴야 되거든요. 여기가 하나가 빠졌네. 빠진 거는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너무 스트레이트라서 하나 이렇게 감아서, Oops. 저는 요거를 바르겠습니다. 헤어 에센스. 헤어 에센스를 이렇게 손에 짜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바르면 안 되고 <laughs> 여기 끝에서부터 바르셔야 돼요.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끝을 바른 다음에 남은 잔여물로 이렇게 앞에도 해주시고요. 이제 자연스럽게 하실 거면은 손가락 빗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빗어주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고요. 만약에 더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시면은 빗으로 이렇게 빗어주세요. 빗어주시고 나서 머리를 이렇게 털어주세요. 이렇게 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치고요. 이런 식으로 정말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머리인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